자, 자, 자.
뭐야, 뭐야.
야무, 야무, 야무.
소리 소리만 들어 소리만.
안녕.
안녕.
Hello guys.
안녕. 우리가 이제 무대를 마치고 왔습니다.
휘브가 돌아왔다.
와타이.
Hello, hello.
왔다.
또 갑자기 라이브로 나타나서 깜짝 놀랐죠.
귀염둥이들.
뭐지? 그런 거 없는데?
귀염둥이
여기 있는데?
귀염둥이들이 있어?
귀염둥이들은 아니고 귀염둥이가 하나 있긴 해요.
누군데?
둥이.
둥이.
여기.
나?
준, 준, 준민둥이.
둥이?
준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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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둥이는 조금 어감이 좋진 않은데.
준덩이.
망고하늘.
준덩이 좋다.
지금 많이 들어오셨나?
지금 약 오백 분.
오.
오, 오, 아, 방금 하승이 형이 봤어야 되는데.
왜?
지금 사백사십사 분이 드, 들어와 계셨어. 근데 내가 형한테 말하려 했는데 사백오십칠 분으로 다시 켰어.
그럼 그 이제 비껴 나간 거지. 그러면 안 좋은.
오.
Jader so handsome.
와우.
Wow, you're so handsome.
Yes.
이어폰이 없어서 소리 없이 봐요.
아니 제이더
우리 이 모양 크게 해야 되나?
우리도.
우리 크게 할게.
어, 나도 이어폰 안 들고 왔어. 시간에 시간의 싸움 할 때 너무 힘들어 진짜.
맞아요.
그 뭐냐 그 달리기?
어.
아니 나 깜짝 놀랐어. 헬스장 가는데 하승이 형이 이어폰도 없이 뛰고 있는 거야. 그거 보고 시간과 고통의 방에 갇혀 있구나 생각했구나.
맞아. 그래서 진범이가 야 좀 누가 좀 이어폰 좀 하승이 형 좀 줘라. 시간과 싸우고 있는데 지금. 막 이래가지고 좀 힘들었어요 진짜.
아, 너무 힘들어 보여가지고.
그 내가 빌려줬잖아요.
그 다음날 그 다음날 그래서 좀 시간 빨리 갔어.
다행이다.
이제 또
아?
야?
또 저희가 다섯 개 도시에서 팬미팅 마쳤잖아요.
네. 어.
와.
성공리에 끝났죠.
다 끝났어요.
저희가 사실 오늘 라이브를 켠 이유는 이제 타이페이, 맞아요.
에피소드들을 조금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야, 야,
타이페이에서 무대를 끝났는 끝냈는데 이제 마지막 팬 meetup이었어가지고 그 소감에 대해서 좀 말해보려고 다 같이 일- 일단 켰습니다.
야, 야,
이렇게.
하승이 형 소감 한마디 하시죠.
일단 저부터 그럼 소감 말할까요?
네.
오케이. 저는 일단 팬 meetup이라는 것 자체를 처음 해봤잖아요.
맞아.
어 사실 그러면서 그 해외에 이렇게 자주 와본 게 처음이어서 되게 신기했고 우선 그리고 엠아이씨 때 저희가 와보긴 했지만 해외를 어 뭔가 휘브로서 이렇게 많은 도시들을 다니니까 되게 신선했고, 그리고 우리 팬이 그만큼, 우리 앤드분들이 그만큼 많다는 게 어, 직감이 됐던 그런 순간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와우.
그래서 너무너무 더 책임감을 느꼈고 더 열심히 해서 더 많은 전 세계 앤드분들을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지금 있는 앤드분들 어, 호응을 너무 잘해주시고 우리를 사랑해주시는 게 너무 느껴져서 너무너무 좋은 그런 느낌이었다.
I love you. 야.
이제 와주신 앤드분들 너무 감사했지만 이제 또 재밌는 에피소드도 궁금해하실 수도 있으니까.
네, 그럼 에피소드를.
네, 전 좀 티엠아이를 좀 풀어보고 싶긴 해요.
저 너무 났어.
Hand me the 티엠아이.
제가 다섯 개의 도시를 돌면서 저희가 호텔방 중간에 이렇게 옮기는 적도 있고 그랬잖아요.
티엠아이. 아, 그렇죠.
음, 음, 맞아요.
어, 약간 좀 책 이름 같은데요?
네.
다섯 개의 도시를 돌며.
이야.
오,
이야.
김제이더.
에세이다, 에세이.
에세이.
어, 에세이.
김제이더.
약간 이런 느낌인데요?
김제이도.
저 이정이랑 아주 재밌는 거 하나 있어요.
뭐야?
그때 어디였죠? 이정 씨? 그때 우리 방 같이 썼을 때 자카르타.
아, 그때가 자카르타였다.
자카르타였나? 자카르타에서 이정이랑 저랑 룸메이트였는데 제가 그때 배가 고파서 룸서비스를 먹고
맞아, 맞아.
아,
아, 네.
이제 룸서비스를 <laughs> 치우려고 이 룸서비스가 약간 이동형 식탁이에요. 그래서 엄청 크단 말이에요. 이제 그걸 문을 뺄 때, 문 밖으로 뺄 때 이제 <laughs> 두 명이 필요한데 내가 이정이한테 도와달라 했어. 그래서 이정이가 알겠대요. 그래서 이정이랑 딱 하고 이정이가 먼저 나가고 내가 문을 이제 잡고 딱 나갔는데 내 실수 문을 닫아버린 거야.
아, 둘 다 밖에 가, 갇혔구나.
<laughs>
아, 그래서
키 안 가지고 있었어?
키 안 가지고 있었어? 그 키 안 갖고 와가지고 이정, 심지어 이정이 그때 맨발이었고.
아이고.
아니, 진짜 이 형이 바보였어. 왜냐면 솔직히, 아니, 그러니까 문을, 그 식탁 안쪽에 있는 사람이 문에 가까운 사람이 문을 잡고 있어야 되잖아요.
음.
저는 그 복도 쪽으로 이렇게 나가 있어, 이렇게 잡고 있었고, 진범 형이 그 나오는 딱 거기였는데, 갑자기, 갑자기, 뭐 내가 웃긴 말을 좀 하긴 했어.
어. 어.
그거 웃기다고 갑자기 주저앉아 버리는 거야. 문이 닫히잖아, 당연히. 아, 핸드폰도 없고 지갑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아, 그래서 그 사진이 나온 거야? 그 신발 한 짝씩 신고 있는 사진이?
아, 어어어.
아, 그래서 나온 거야?
아, 그래서 나온 거야?
그래서 이정,
아.
아,
이정이한테 이정아 그 이 신발이랑 나도 신자 이러고 <laughs> 나도 신고 프론트가, 프론트 맞나?
아, 그렇죠.
일 층 가가지고
아, 맞아요, 맞아요. 일 층.
어이가 없는 거야, 자꾸.
휴대폰도 없었어?
휴대폰 내 핸드폰만 있었어.
형만 있었어.
아, 그럼 휴대폰 있어서 다행이네.
그래서 일 층 가서 카드키 받고, 근데 카드키도 나 또 영어, 영어 울렁증 있어가지고 이정이한테 <laughs> 이정아 영어로 좀 말해줘 이러고 이정이 다 해줬어.
아, 그래서 나, 나는 왜 맨발로 있는 거를 앤드분들이 바보들 이렇게 올리는지 궁금했었는데 그런 이유가 있었네.
그런 사건이
재밌었어 그때. 되게 맛있었고.
또, 또 있는 사람.
또 뭔가 소감이나 이제 에피소드 있는 사람.
소, 소감 형 근데 말하다 말지 않았어요?
많이, 많은 도시를 돌았잖아요. 음.
나, 아, 뭐야, 맞다.
제가 책, 책 이름.
오케이, 오케이.
나 에피소드 할래.
에피소드.
근데 신기한 게 저희가 호텔 많이 썼잖아요.
맞아요. 이거 맛있었죠.
근데 저, 제가 하승영, 이, 이정, 원준이랑밖에 안 써봤어요.
맛있었어.
음, 맞아, 맞아.
오, 세, 세 명.
심지어 이정이는 그 팬미팅 하면서 지금이 처음이고 거의 그 전까지는 다 전 원, 하승이 원준이었어요.
무슨 소리예요?
아예 전부 다? 아니 전
저랑 한 번 더
케이크, 근데 그게 케이콘이었어.
형 나랑 한 번 썼잖아.
둘 다 케이콘이었어.
아, 근데
아,
그래가지고 예, 팬미팅
아, 팬미덥 때만 있을 때.
팬미덥
때만 했을 땐 난 다 다 둘이랑만 쓰다가
난 팬미팅 때 인홍이랑 세 번인가 네 번 썼어.
아, 케이 케이콘 때 누구랑 썼더라?
맞네.
형 케이크 때 나랑 썼지.
재현이랑 재현이랑 썼다고?
또 서운하게.
난, 난 인형이랑 썼던
어디서 너랑 썼어?
아, 에이 얘기한 거야?
것 같아.
어.
어, 맞아, 맞아.
아, 서운할 뻔했는데 내가 또 미안합니다.
이게 더 신기한.
왜 이렇게 서운하게 하지?
케이콘 난 하승.
근데 나 진짜 나는 그냥 케이콘을 포함해서 그냥 팬미팅 하면서 나 제이드 형이랑 같은 방 쓴 적 한 번도 없어.
너 나 케이콘 때도 너랑 나랑 쓰지 않았냐?
근데 케이콘 때는 나 홍콩 때는 같이 썼지.
나는 유 유건 잠시만. 유건 원준 이정 하승
나도 안 써봤어.
난 이런 걸 사실 기억을 잘 못하는 편이야.
맞아? 내가 인홍, 인홍, 유건, 지범이랑 한 번도 안 써봤어.
아닌가?
저는 또 재미난 에피소드는 아니지만 사실 저희는 조금 휘브의 입장을 좀 얘기를 말씀을 드리자면 솔직히 처음에 딱 동남아시아 팬미팅을 돈다 이 이야, 이야기를 듣고 저희끼리 좀 걱정을 되게 많이 했어요.
음,
왜요, 왜요?
맞아요.
Why? Why?
아니 우리 팬분들이 거기에 계실까? 약간
아, 그쵸.
아, 맞아요.
아, 우리가 공연을 하면은 보러 오실 수가 있나? 약간 좀 이런 느낌이었는데 막상 딱 다닐 때마다 일단 처음이 가장 큰 충격이었고, 그쵸?
음,
그리고 딱 점점 뭔가 팬분들이 많아지는 게 느껴지고 뭔가 신기하게도 딱 환호도 되게 잘 해주시고 하셔가지고
음,
맞아요.
공항에도 되게 잘 찾아와 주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너무 뭔가 약간 과거에 뭔가 걱정만 앞섰던 우리를 좀 반성하게 되는,
음,
음,
뭔가 이제는 그래도 그래서 팬분들을 만나고 좀 열정이 좀 더 앞서게 된 그런 케이스인 것 같아요.
그쵸.
맞습니다.
또, 또 기회 되면 이렇게 오면 좋을 것
아,
투어?
같아요.
많이 돌고 싶어요, 진짜.
네.
더,
재밌어요, 투어.
응.
더 여러 곳, 그리고 왔던 곳도 또 와보고, 뭐 이런 경험을 좀 많이 하고 싶은 것 같아요, 저희도.
막상 끝나니까 아쉽네.
되게
팬미도 재밌, 진짜 재밌었는데.
근데 약간 저는 그 생각이에요, 사실. 막 끝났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
이제 시작이지.
그러니까 어, 왜냐면 또 돌 것 같아, 또.
이제 시작이에요.
음.
그치?
자, 이제 시작.
또 저희가 왜냐면 컴백을 하잖아요.
자, 이제 시작이야.
컴백?
컴백을 하고 또 돌 것 같아, 그냥.
컴백이요?
컴백 하잖아요.
아, 좀 더, 좀 더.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넣어두고, 일단 이건 마시고.
아, 왜냐면 우리가 머, 머리색 바꾸면서 이미 말했으니까.
아, 아, 아,
아,
이 얘기까지 말했잖아요.
컴백 얘기는 좀 이따가, 컴백 얘기 좀 이따가, 아,
일단, 일단
아,
아,
넣어두고, 더
그리고
말해보고.
궁금하게 하고, 막 에피소드 다 마무리하고.
아, 또, 궁금하게 하고. 또 저희가 형, 또 이제 앤드분들한테 얘기 들어야 될 게 있잖아요.
뭐죠?
뭐죠?
뭐 얘기해야 돼?
저희 팝업 스토어.
팝업 스토어!
<laughs>
팝업 예, 지금 하고 있습니다.
Last pop-up store!
어, 네.
저희가 팝업 스토어를 사실 한 적이 있지만 이번에 또 했어요.
네.
네, 이번에 많지만, 아, 아,
아, 없는 게 아니라 많지만 하려 했는데 엄청 많은 건 아니어가지고.
많진 않.
맞아요, 맞아요.
아, 맞지, 맞지.
어,
엄청 많진 않지.
이번에
팝업 스토어를 일 집 때도 하고 이제 이 집 때도 하고 했지만 이번에 또 한 번 더 하게 되어가지고
예.
맞아요.
서대문구 연희동에서 하잖아요.
Yes.
연희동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연희동 가봤죠.
가보셨어요? 어,
연희동 분위기 너무 좋고 그래서
저 아직 안 가봤어요.
저도 아직 안
또
저도 안 가봤어.
가봤어요.
저희 팝업 스토어 들리시면서 어, 분위기 좋은 것도 들리고 맛있는 것도 먹으실 수 있으니까 꼭 휘브 많이 보러
네.
이십일
맞아요.
팝업 스토어 왔으면 좋겠어요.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
이십구 일까지!
이십구 일까지. 예.
많이 열려 있다고 하니까, 아, 많이, 많이 열려 있다, 네.
많이 열려 있어요?
아, 열려 있다고 하니까.
상시 오픈.
<laughs> 많은 방문, 많은 인증 해주시면
상시 오픈.
오, 오늘 갔다 왔어요.
감사하겠습니다.
오, 어땠어요?
오.
어땠어요?
오.
우리도 못 가봐가지고.
Bless you.
우리보다 우리보다
Bless you.
Bless you. <laughs>
우리보다 먼저 가보셨네. 부럽다.
아, 가고 싶다.
나도.
그러니까.
우리 갈걸? 언젠가.
그냥 언젠간 가요, 저희.
<laughs>
언젠가.
자, 다음 분위기 바꿔보자.
언젠가는
분위기 바꿔보자.
그러면 아까 잠깐 이정이 했던 그 얘기 할까요?
네, 팬 앤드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일단 저희가 머리가 바뀌었잖아요.
그래.
너무, 너무 확실하게.
일단 궁금, 궁금해요, 앤드들?
우리 컴백합니다.
앤드들 궁금해요?
궁금해요?
어떤 게 제일, 어떤 게 제일 궁금하십니까?
궁금해요?
저희가 한 가지 얘기해 드릴게요.
딱 한 가지.
딱 한 가지 얘기해
아,
딱 한 가지.
드릴게요.
승용 멋져. 이정은 마음과 비교할 수 있어요?
어? 안 궁금한데, 그러면?
아, 마음을.
어?
어, 뭐라고요?
어.
어, 왜 그래요?
왜 그래요?
또 서운하게 엔드들.
아니, 반응이.
아, 저, 저 여기까지만.
봐봐, 지금 여기 원래 여기요 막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형.
저 여기까지만 할래요.
딱 질문, 질문 딱.
언제 막팬해요?
눈 커지고 막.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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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언제 컴백?
언제 몇 판인지 몰라요, 저희.
언제 컴백인지.
노래 좋네요.
컴백 컨셉.
아.
아.
진짜!
하.
아, 진짜!
노래 좋냐고요? 나 진짜
궁금해요?
컨셉 뭐요, 뭐요, 컨셉?
미치겠다.
아.
나 그냥 나가? 아유, 말해?
아유, 진짜.
으이구, 불러?
왜 그러는 거야?
아.
으이.
아. 저희 그러면
컨셉은 휘브입니다.
네, 다채로운 색깔.
컨셉 이브.
아, 근데 이번 진짜 다채로워요, 조금.
네, 다채로워요.
다채로워.
아, 나, 나 이번에 약간 좀 무슨 맛이냐면 아이스크림으로 비교할게요. 그러니까 우리 진짜 다 말해주는 거야. 아, 아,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오, 와, 아, 오케이, 오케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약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 뭐라 해야 되지? 약간 파인트예요. 파인트.
그 화이트?
어, 그 약간 다섯 가지 맛을 약간 섞은 것 같아요.
파인트 파인트 세 가지.
어.
그 세 가지야, 생각해보니까. 아, 다섯 가지 좀 번, 번잡해. 그러면 조금 그렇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파인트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나 돼요, 우리?
아, 근데 왜냐면 이게 약간 제가 처음에 들었을 때는 어? 약간 섹시한가?
어?
하다가도 아, 약간 하다가도 아, 약간 하다가도 아, 오케이, 알았어, 말 안 할게, 말 안 할게.
야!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안 돼, 안 돼.
청량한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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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에이, 여기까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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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표로 딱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리해서. 어.
네, 컴백 준비하고 있고요. 저희 자켓 촬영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맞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사실 저희가 머리를 공개할 수 있던 이유가 아무래도 자켓 촬영은 끝났기 때문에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재미없, 재미없게 말해.
맞아요.
어, 이렇게 공개를 저희가 미리 앤드분들한테 알리고 싶어서 어, 말로서는 이제 알려드리지만 뭔가 머리로 미리 알려드렸었습니다.
네.
뭐래요, 팬들?
진짜 너무 기대돼, 점점점.
뱅 같은 거 하자는데.
오, 멋있는 거?
오.
어, 멋있는 거 원하는가?
그쵸. 멋있는 거 원하는구나.
음.
청량보다 멋있는 거?
뱅이요? 뱅 좋지.
뱅.
<laughs> 아니, 뱅, 뱅보다 좋죠.
뱅보다 좋아요, 안 좋아요, 이번에?
아, 예.
왜냐면 우리 휘브는 점점 상승 곡선을 타니까.
아,
그치, 그치, 그치.
맞아요.
왜냐면 그리고 이번엔 진짜 조금 더 다채로워.
맞아, 맞아.
내 생각에. 아니, 솔직히, 아, 그럼 이렇게 하자. 우리가 완전 이걸 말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으니까요.
어.
네.
각자 이번 곡에 대한 장점 같은 걸 한 번씩, 아니면 어떻게
어, 야, 잠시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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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될 것
생각하는지, 아, 느낀 점,
아니,
같아, 안 될 것 같아, 안
아, 느낀 점,
아니, 아니, 아니,
될 것 같아.
아, 오케이, 이렇게
실수할 것 같아,
아니, 나
할까요?
실수할 것 같아.
아, 실수할 것 같다고?
실수할 것 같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이거 지금, 아, 근데, 아, 근데 앤드분들 진짜 답답해한다, 진짜.
예, 여기까지. 아, 안 돼, 안 돼.
아, 그럼, 그럼 나 진짜 딱 하나만 얘기할게. 자켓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아, 진짜 대박이긴 해요.
진짜. 진짜. 진짜 역대급.
끝났어요.
엄마.
역대급이긴 해요.
역대급, 진짜.
역대급이긴 해요.
나 스케일이 다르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하는데.
그럼 각자 각자 약간 지금 십 초 생각해서 자기 베스트 멤버 개인적인.
어. 자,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이거 어려운데?
잠깐만요.
야, 이거 근데 진짜 멤버들 다 잘 나왔거든?
아.
엠브이피? 자켓 브이아이피?
지금, 지금 이정이 아무 말도 안 하는 게 자기를 원해.
아, 엠브이피?
아, 아, 그게 아니라, 전 생각, 전, 전, 그럼 저부터
저 지금
오케이.
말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기억을 더듬어 볼게요.
전 지오에이티 진범.
아,
고트.
아, 고트 진범.
아우.
진범.
고트 진범.
왜냐면 제가 이번에, 아, 진짜 여러분, 아, 저 이거 여러분한테 말하는 게 앤드한테 말하는 게 아니라 케이팝한테 말하는 거예요.
아, 진짜 레전드긴 해요.
케이팝.
어, 케이팝.
야, 케이팝.
케이팝 긴장해라.
케이팝, hey K-pop.
긴장해.
You need to be nervous. 이거 진짜 장난 아니야.
와우. 오, 스카이!
아, 여기까지 말할게. 근데 나 때문은 아니고 형 때문이에요.
아,
다 얘기, 다 얘기해야 돼?
아, 아, 어, 형, 형.
한 명씩 다 얘기하자.
저는 제아.
오.
야, 인정, 인정, 인정.
아, 저는 제아.
서운, 서운 왕서운했어 방금.
아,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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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아, 아, 그게 아니라 나 방금 말할 뻔했어요.
왕서운했어.
근데 하나 더, 하나 더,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이건 안 되잖아요.
하나 더 추가해야 돼요.
오케이, 뭔데요?
나, 나도 뭐 있어요?
아,
아, 네, 다음.
아, 멋있지. 약간 시- 힌트 하나 줄게요. 아, 안 줄게요.
아,
죄송합니다.
위험해.
무언의 압박이.
알았어, 알았어.
위험해.
오케이, 그럼 형이 생각하는 고트 멤버.
아, 위험해.
저, 저 이정이요.
오.
오.
아, 형이 객관적이구나.
아니,
묘, 묘해.
떠먹여졌네.
약간 묘해.
떠먹어졌네.
오케이.
저는, 저는 이번에 약간 좀, 오! 한 게 이농이.
아, 인정, 인정.
아, 이농 is goat.
여기까지만 말할게요. 일단 오!
와우.
오 했어요. 오! 이랬어요. 저는. 전 몰라요.
아, 인, 인웅이는 약간 어, 솔직히 말하면 처음에 약간 몸 덜 풀렸을 때는 약간 어 이랬는데 뒤로 갈수록 응?
아, 근데 뒤로 갈수록 잘 나왔어.
너.
대박아?
응? 응? 홍? 이렇게 돼서 홍, 홍며들었어요.
어,
홍며들었어요.
옹며 들었어?
홍며드는 과정을 제가 표현한 거예요.
네, 이농이는
오케이, 오케이.
나는 저는 와 했습니다.
어, 오.
이정이 형.
두 표.
아, 하지 마요. 아, 이런 거 하지 마요.
어, 이정이 형 이제 없이 할게요.
그러지 말고 또.
You gonna make you dizzy.
저는 원준이요.
유건스.
요요요요요요요요요.
진짜 원준이 저 찍는 거 원준이 거를 유일하게 다 봤거든요. 다른 거는 다른 거
아,
근데- 근데 맞아, 시간이 이게 맞아.
찍느라고 못 봤는데 원준이를 처음부터 다 봤는데 아 진짜 원준이.
나도 원준이 처음부터
여러분 진짜 근데 원준이 기대하세요.
근데 이게 참 저도 뭔가 제 자켓을 찍고 뭔가 할 일이 좀 있어서 딴 거 하느라 애- 멤버들 걸 많이 못 봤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저를 제외한 전 멤버가 다 GOAT라고 생각합니다.
고트 어. 아, 아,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에이, 이름 재미없지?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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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승이 형.
오. 아니, 이번에 하승이 형의 얼굴이.
대박이야.
맞아,
맞아.
아, 근데 유건, 유건이 형 대박이었어.
아, 전- 아, You gonna make you dizzy는 진짜.
아, 내, 내가 유건이랑 딱 붙어 있어가지고.
아, 왜냐면 유건이가 처음, 약간 이건 맞 어, 촬영 순서가 처음이었거든요.
아, 내가 일 번이었어.
못 봤을 거야, 멤버들.
근데 유건이가 찰칵 소리 나자마자 현장에서 반응이
그래서 아무도 못 봤어.
야!
야야야야! 부자 되겠는데? 아, 이런 분위기였어 진짜. 아, 그래서 저는 사실 이번 구월에 가, 아 그러니까 뭐지? 제 생일도 있지만 저는 정말 기대했던 게 아 진짜 진짜 만약에 우리가 자켓 사진을 우리가 먼저 봤잖아요.
네. 네. 네.
그럼 너무 재밌겠다.
어.
그러니까 난 너무 기대되는 거야.
아, 우리가 먼저 보면
그게. 어. 딱 딱 그 A한 B한을 주시잖아.
네.
나 그게 너무 기대가 되는 거예요.
맞아.
아 그래서 아무튼 좋았다.
아니 이번에 유건이가 진짜 저도 그 첫 첫 번째여서 많이 보진 못했지만 어, 머리색이 완전 백팔십 도 바뀌었잖아요, 유건이는. 그래서 딱 한 컷을 봤는데 그 한 컷마저도 딱 한 컷, 아마 그게 A 컷이 아닐 수도 있고 뭔가 다른 컷일 수도 있지만 되게 진짜 와, 저 뭐라 그래야 되지 그걸?
아, 맞아요, 맞아요.
귀, 귀 티 난다고 해야 되나? 그걸 뭐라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느낌.
부-
아, 딱 약간 뭔가 어, 부티?
부티?
부티 난다.
어, 약간 그런 느낌이 확실히 딱 났던 것 같아요.
부티 난다.
아니,
그래서 너무너무 멋있었고.
기공자.
개인적으로 유건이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 뭔가 미국 영화에 나올 것 같은 캐릭터처럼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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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약간.
자, 자.
아, 근데 여기서 더 말하면 안 돼.
더 말하면 내가 보기엔 좀 큰일 날 것 같으니까
네, 더
고맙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만 하고. 어.
아 근데 왜냐면 우리 앤드분들이 또 얼마나 오래 기다려주셨어요 사실.
아니야, 아니, 그만하래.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래서 이걸 그래서 이걸
오늘 왜 이렇게 시한폭탄이야?
형만 형만 알아.
말 잠깐, 그래서 오늘 이거 말, 말씀드린 거다.
아, 맞지, 맞지.
오늘 해줄 수 있는 건 다 했어.
여기까지야.
여기까지.
더 이상 안 돼.
아 근데 진짜, 진짜 다시 한 번 말하지만 다 각자 멤버 모두 다 진짜 레전드로 나왔습니다.
역대급.
그래서 이 번, 이 번이 전 너무 기대돼요 사실. 이 번 컴백이.
아, 나도.
맞아 맞아.
재밌을 것 같아.
준민이 왜 이렇게 꼬질꼬질 애기 같아?
What?
<laughs>
준민이 형은 노린 거랑 살짝 다른데, 그죠?
아, 준민이 형 되게 귀엽게 나오네.
좀 귀여워.
어, 나, 나 머리 감아가지고.
어, 나도 머리 잘라야 되나?
왜냐면 아까 댓글에 형 이거 헬스 근육 보여주려고 이렇게 입었냐고 물어봤어.
아, 일단 헬스장 가야 헬스 근육이지.
준민이 헬스장 가야 헬스 근육이 있지.
이거, 이거는 그냥 거실 근육이에요.
야, 이거 내가 볼 때,
거실 근육. 거실에서 헬스 해가지고.
내가 볼 때 밥 사 먹으라고 앤드들이 입금해줄 것 같아.
근데 나, 나 근데 살 좀 쪘, 나 살 좀 쪘어.
아니 생존 근육이야 근데 진짜.
아, 준민이 형 이거 근데 열심히 먹긴 해.
아, 열심히 먹긴 해. 어, 열심히 먹긴
사실.
열심히 먹긴 해.
해. 막 라면도 먹으려고 그러고.
나 사실 나, 근데 나 얘보다 더 많이 먹었어 어제.
그건 아닌 것 같아.
아니야 근데 그건 아니야.
아유, 아유.
야, 이정인 억제한 거고.
얘가 옆에서 봤어.
아니 근데 저 별로 안 먹어요. 요새. 왜 섭섭하게 다 다이어트 하는데 다들 그건 아니야 갑자기 다들.
맞아. 아, 내 진짜 옆에서.
아니 난 아까부터 나한테만 자꾸 다 같이 막 말하지 마 이러고.
아, 형이 그래서
아니 봤잖아. 옆에서 봤잖아.
나 그냥 이렇게 하면 우리 우리 혹시
아 옆에
알았어 알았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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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근데 여, 아 옆에서 봤잖아.
아 그치. 나 나 그냥 가, 나 근데 가만히 있을게.
나 말 나 말. 아 왜?
나 나한테 더 이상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그거 올라갔어요?
아 왜? 뭐?
어?
그게 뭔데?
아니, 안 알아.
아, 네, 네.
안 올라갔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나도 뭔지 모르는데.
뭐야 저게?
오케이.
몰라.
아, 릴, 릴스 말했어, 릴스.
아,
어, 릴스 릴스.
그냥 우리끼리 재밌게 찍은 거?
또 릴스도 재밌게 찍은 거 많거든요.
맞아요.
아 저희 그거 솔, 솔직히 말하면 재미 없어질 뻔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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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
이정이가 캐리했어요.
아 이정이 형이 잘했어.
아, 근데 이정이가 진짜 잘 살리긴 해요.
근데 그거 그거 보지 마세요.
<laughs> 안돼 안돼 많이 마세요.
이정이 형의 마지막 그
아 그거 약간 정 떨어질 수도 있어. <laughs> 그거 약간 위험해.
이정이 이정이 리더 옆에 앉은 이유가 있구나.
이정이 형이 떨어진다. 오케이. 아니, 잘 앉았네.
아 근데 진짜 날 말려야 돼. 전 이런 거가 아니 제가 입이 무겁긴 하거든요.
어.
아니.
난 입이 무거운데 그러니까 야 이만큼 말해도 돼 이러면 난 이게 더 힘들어 사실.
가끔 새? 어.
뭔지
그러니까 이만큼 이, 이 이렇게
이제 이제 끝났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만큼도 이만큼이 아닐까?
폭발하는 거잖아.
약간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맞아 맞아 맞아. 나도 그래.
나 지금 일부러 가만히 있는 게 나 옛날에 데뷔했을 때 우리 팬덤명 스포했었잖아요.
아, 그,
아
나 그래서 지금 그냥 어 and and 딱 처음 발표되는 날.
아, 그, 그, 엔드 정했을 때, 엔드 정했을 때. 백 일째, 백 일째.
그때 준민이 형, 내가 준민이 형 표정 봤거든?
나 그래서 지금 가만히 있는 거야.
진짜 잇몸이 마른다라는 게 이런 거구나.
그래서 지금 나 그래서 가만히 있는 거야. 진짜 괜히 또 한 소리 할까 봐.
아야 근데 서, 우리 성장했잖아.
한 번 해?
그때, 그때는 그때는 백 일 차였잖아.
<laughs> 아 잠만 잠만.
지금은 무려 eight months가 됐다고.
N
Eight months.
eight months 더 됐나?
더 됐어.
아니 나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지금 최대한 참고 있어.
그럼 nine months? 그럼 뭐 뭐? 아 말해도 되는 거면 말해.
아, 그러니까 말하면 안 돼.
아 말하면 안 되는 거면
아.
뭐 안 되는 건 안 되지.
안 되지.
아니 근데 이게
안 되는 건 안 돼.
어? 이정아 지르자 그냥 이런.
아이 그러면 나는 그냥 진짜 말해버릴 수 있단 말이야.
안 돼요.
먼저 바보.
넌 좀 바보.
바보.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아 이거 이름을 진짜 말씀하셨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댓글 소통하려다가 그 제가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그러면 우리 가기 전에 좀 단체 그거 해볼까요?
캡처 타임?
아 벌, 벌써 가요?
케첩 타임? 예.
아 좀 아쉽다.
너무 많이 나와서.
저희 말 우리 말씀 안 에, 에, 에.
그럼 그럼 큐 앤 에이 좀만 받자. 큐 앤 에이 세 개만 받자 형.
저희 큐 앤 에이 세 개만 받을게요, 여러분.
그래. 조금만 더 있다 가자.
자, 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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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를 다 해야 돼요.
이거 할까 말까 지금.
아, 네, 네, 이거를 설명을 안 하고 바로 했어야 됐어.
어. 아, 그래, 알았어.
미안해, 그랬으면 괜찮았는데.
아, 알았어, 알았어. 아, 그래? 내가 이거 할까 말까 오 분 동안 고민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설명해서 이제 안.
아.
나의 작은 별들. 아니, 큐 앤 에이요.
<laughs>
큐가 안 왔다, 큐가.
전, 전이정 최고?
큐, 큐 주세요, 큐.
최고.
오늘 야식은
저 형 오늘, 저 형 오늘 왜 저래?
나는요, 나 야식 정해놨어요.
뭐 먹었어요?
저는 이미 먹었어요, 야식을.
뭐 먹었어요?
저는 저는 도시, 도시락 하나 남겨둔 거 하나 더 먹고 라면 먹고
저 컵라면 먹었잖아요.
아, 라면 먹어.
과자 먹어요.
나 이따 편의점 가려고요.
저도 방금 도시락에다 라면 먹고
진범 형이 진짜 도시락 킬러야.
야, 편의점에 이제 맛있는 빵이 있더라.
왔습니다.
나 그거 사올려 했는데 못 샀어.
오늘 그거 부셔 마라.
어,
<laughs> 오케이!
말아요, 말아요.
오케이!
오케이!
말아요, 말아요.
아직이야.
그만 좀 부숴.
하승이 형 오늘 아침.
아직이야, 잠깐만.
아침부터 계속 부숴 마라. 오늘 부숴 마라.
아직이야.
이거만 계속 했어.
아니 근데 학생이 어제부터 진짜 많이 참았어.
준리.
아니, 오늘 하승이 형,
이제가 안 된대요.
아, 안 먹었어, 안 먹었어.
내가 오늘, 오늘 하승이 형 부시는 거 봤어요.
하승이 진짜 안 돼요.
어디?
뭐 부셨는데 또?
앤드 심장이요.
아, 그만 부시라고요.
아니 형 언제까지 웃을 건데요 형?
나만 하는 게 없대요.
그래서 갑자기 제가 보수공사했어요. <laughs> 앤드 심장 보수공사. 오늘 뱅 때, 뱅 때 삼 절 하는데 대형이 그, 그 모서리 쪽으로 제가 밀린 거예요.
어. 어.
어이구.
그래서 어? 어 여기 내가 센스 있게 대처해야지 하다 박자 하나 틀려가지고 <laughs> 거기서 딱 앤드 심장 보수공사 띵띵.
보수 보수 잘해놨네. 끼끼끼.
어 그래서 조금 그래도 엄청 마지막에 틀렸다. 죄송합니다.
아우!
죄송합니다.
아까 차에서 되게 자랑스럽게 얘기하더라고. 내가 여기 틀렸는데 다음에 또 틀렸다? 그 또 틀렸다?
아.
원준아?
아 그건 말 하지 마.
이러더라고.
나 하나 틀렸다 했는데 그러면 세 개 되잖아. 뭐 하는 거야.
아니 근데 나, 나 이거 얘기하면서 느낀 게 팬미팅을 이제 거의 마지막, 아 이제 마지막인데 어 여태까지 팬미팅 하면서 사실 뭔가 그 춤적인 거 외에도 뭔가 어쨌든 해야 될 게 많잖아요. 막
아 많지.
네.
뭐 멘트도 해야 되고 막 이렇게 이끌어 나가야 되고 하는데 오늘 좀 뿌듯했던 거는 여태까지 팬미팅 했을 때보다 되게 멘트하는 거나 아니면 이끌어가는 거나 중간중간 뭐 신발끈 묶어야 되고 막 이런 상황이 있었는데 그 처음에는 그런 걸 대처를 잘 못했는데 오늘은 좀 대처를 잘 하고
음. 어?
네.
좀 여유로워졌다.
맞아요.
그래서 마지막이라 아쉽지만 어차피 뭔가 무대는 마지막이 아니니까 나중에 어, 이런 여유로운 모습들을 점점 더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뿌듯한 것 같고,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그 자켓 얘기해 줄 수 있는 거는 여기까지인 것 같고 어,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저 질문 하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피부한테
어, 예.
아 이게 댓글로 써긴 써있던 거긴 해요.
역, 역탐 보셨어요?
아니, 그러니까 역탐 봤어요?
역탐이 뭐예요?
아니, 나
아,
역탐이 뭐예요?
솔직히
진짜, 진짜 무조건 봤어.
역탐이 뭐예요?
나 진짜 너무
진짜 무조건 봤어.
어?
하고 싶었어, 얘기를 이거.
자, 그럼 퀴즈 한번 내봐도 될까요?
역탐 뭐예요?
자, 역탐, 아니, 우리가 낼게요.
아, 내가, 아, 아, 내가 말고 그냥 말할게, 본 걸.
아니, 우리가 퀴즈를 낼게요. 다 봤는지.
아니, 그러니까 본 걸 말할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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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탐이 뭔지 하나, 둘, 셋.
잠깐, 잠깐, 역삼, 역삼단!
역삼동 역삼동.
아 당연히 알죠.
자, 몇 화까지 올라왔어, 이정이 형?
이 화.
오, 이 화 때 뭐 했어요? 나랑 진범이.
안경 꼈잖아. 안경 꼈잖아.
안경은 일 화에도 껴? 이, 아, 일 화에
이 화에는 영어를 가르쳐.
아, 난 되니까 하나 물어봤으니까 다음 사람한테 또 하나 물어봐야지. 아니, 룰이 잘못됐네, 이 게임.
아니, 안 봤을 것 같은 사람한테 물어볼게.
저만, 저만.
원준아, 형이 뭐 했어? 이 화 때.
영어 가르쳤잖아.
학생, 학생 몇 명 가르쳤어?
얘기해줬어.
학생 여섯 명인가.
야, 너 나가.
야, 너 나가.
아, 모니터를 안 하네.
그러지 마라.
했어요, 했어요. 봤는데 아니 형 그럼 학생 몇 명인지.
학생 두 명.
두 명.
아 근데 이게 자 근데 이게 길어서 헷갈릴 수도 있어.
아, 그럼 내가 이게 이번에 내가
이렇게 또 포장을 해준다고.
야, 준민이 형도 안 봤어.
내가 질문해줄게. 그러면.
준민이 안 봤어.
그 백 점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
노래방에서요?
어.
아 이거 음원 틀면 되잖아요, 음원.
아, 어떻게
오.
백 점 노래 뭐였어? 누구 선배님 노래였어?
아 이제 다음 사람 해야죠.
아, 그냥 한 거구나, 이거는.
아, 넌 진짜 넌 나가라 그냥.
아,
내가 왜 너한테 맨날 뭐라 하는 줄 알겠지?
룰이잖아요.
어?
다음 사람.
오케이.
아, 나 진짜 다음 사람 물어봐봐. 근데 진짜 유승용 한 번만 물어봐봐요, 진짜 제발.
아니, 승용이 형?
물어봐, 물어봐.
삼 편, 아 예고편은 좀 힘드니까.
어떤 분 노래 백 점 나왔는지.
아니, 그때 노래방 더웠어, 안 더웠어?
너 더웠어?
어, 더웠어요?
어, 더웠어.
짱 더웠어.
근데 근데 덥다고 막 그래서 그 막 재현이 막 옷 말렸다고 했었어.
아, 오케이, 야, 이거 물어본 거 아니야.
땀 많이 나가지고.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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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맞아, 맞아.
얘가 내가 그때 얘가 자기가 기억이 안 났어, 내가 봤을 때.
아 잠깐만, 또 뭐, 진범이 딱 마지막으로 하나 누구한테 물어볼까?
아,
딱 하나 딱 마지막으로 물어보자.
인홍이 봤을 거 같고.
내가 봤을 때 준민이 형이 안 봤다니까.
준민이 형은 한번 가야 돼.
준민이 형 지금 은근슬쩍.
나 나 나 안 봤어.
리더가 이
나는 나 나는 좀 그 문제 될 거 없는지만 스키, 스킵하면서 다 봐.
와우, 와우.
문제될 거 없는 건 회사에서 해주겠지.
아, 형 무슨 영상팀이에요?
아, 근데 아, 근데 근데
문제 될 거 없군.
컨펌.
근데 그 혹시 보니까 그, 아 이거 안 되겠다.
리더니까.
오케이 오케이.
어, 왜 또 무서운 얘기.
또 자기만 아는 얘기하고 또.
자, 그래서 유건이 형한테 마지막으로 물어보고 끝내자 그러면.
아, 오케이.
뭐 물어볼까?
유건이한테 우리 다음 컴백, 컴백 언제 해?
뭐, 와! 나올 뻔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음에 해.
다음에.
야.
곧 갈게요. 곧 갈게요.
금방 가요.
다음에.
유건이 센스를 한번 보려 했는데.
오케이, 휘브는 자컨 안 보는 걸로.
사실. 아, 봐야죠. 우리 애들 나온 건데.
난, 난 봐.
잘 잘생긴
난
저, 다
저, 저 진짜 다 봐요.
아, 진짜 다 봐.
저 진짜 다 봤어.
우리 근데 사실 진짜 진범 진범 형과 재하의 비주얼이 살벌하더라고요.
음.
아, 맞아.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안경 쓴 거 잘 어울리더라.
감사합니다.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는 촬영이었다.
음.
너무 재밌었다.
우리 앤드분들한테 사실 물어봐야 돼. 근데
아 근데 안 본 앤들들이 조금 있어서 나 조금 서운했어.
나도 나도 많이 서운했어 나는.
지엠이 지엠이 이미 물어봤어.
가끔씩 모르시긴 하더라고.
나, 나, 나 정말 많이 서운했어.
그냥 볼 볼게 이러더라고 앤드분들이 몇 분들이.
아, 근데 우리 엄마도 내가 봤을 때 봤을걸?
어머니?
근데 형은 왜 안 봤어?
아, 나 봤어. 진짜 서운하네.
일 화 때 뭐 했어?
아, 그 노래방.
노래방 가기 전에 뭐 했어?
아, 그거까지 말해?
아, 말해 제발.
근데 나한테 하나 물어봤지. 그래서 내가 지금 대답 안 하는 거야. 다음 사람한테 물어봐야 되니까. 근데 그럼 너무 루즈해지니까 여기까지 하고 역삼동 그거는 다음에 하자.
아.
다 봐와요.
아, 진짜 다 봤어. 세 번 봤어, 세 번.
근데 우린 게스트로 출연 안 하나 거기?
그게 그 잘 돼야 시즌 투가 된대요.
끝났어.
많이 봐.
앤드분들의 힘이, 앤드분들의 힘이.
앤드분들이 많이 관심 가져줘야겠다 진짜.
엔드! 제발 부탁해!
근데 아 근데 전 살, 살짝 근데 난 근데 그것도 있다.
팬분들의 힘이 필요해요.
이해가 안 됐던 게 피부에서 추리력 일 등이 난데 애초에 왜, 왜 내가 탐정이 못 들어갔을까?
뭐요?
왜 너 마피아 일 마피아 일 라운드한테 나한테 졌잖아.
를 생각해봤는데 역삼동 탐정단 마피아요?
마피아 일 라운드 때 나한테 졌잖아.
형 마피아 삼 라운드 때 제가 완전 그, 그 game over였잖아요. 근데 그 편집돼서 안 나온 거잖아.
야, 너, 너 근데 근데 나한테 걸린 거잖아. 걸렸었잖아.
아, 그건 맞는데 형 일찍 죽었지 근데.
어, 어 여기가
내가 일찍 죽지 않았어 일단?
아,
어.
일찍 죽었어.
그랬나? 근데 혹시 삼 판 때 이제 내가 쩔었다 인정?
네, 잘 들었어요.
인정.
제가 슬레이였어요, 슬레이.
아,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시즌 시즌 투는 <clears throat> 그러면 시즌
나중에 합시다.
다음에 기억하는 걸로.
투는 다음 탐정에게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넘겨주는 걸로.
시즌 투 많이 기대해주세요.
많이
예.
오늘 또
기대해주세요.
아, 이게
이렇게
그럼 포토 타임 할까?
아니라 우리 컴백.
캡처 타임.
캡처 타임?
캡처 타임
캡처 타임?
꽃받침.
캡처 타임? 뭐 할 건데?
꽃받침.
하트 아 고받침?
꽃받침.
그 다음 준민이 형이 뭐 하자 했지?
원준이한테?
원준이한테? 근데 이게 영상이잖아, 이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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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영상이잖아.
괜찮아.
자, 화면 녹화하세요.
그러네. 이거 짤로 만들어주세요.
화면 녹화 안 되는지 되는지 모르겠는데.
일, 이, 삼, 사, 오,
삼, 사,
언제까지요?
육,
언제까지?
오케이.
칠.
야.
팬미업.
어쨌든 저희 자켓 잘 찍었고 곧 나올 예정이고, 그리고 팬미트업 이제 마지막까지 해서 너무너무 좋았고 앞으로도 뭔가 이런 기회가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소감이랑 이것저것 전달해드릴 게 있어가지고 앤드분들한테 어 이렇게 왔었고, 오늘 이제 가봐야 돼가지고 인사 한번 해주세요. 막내가 해주세요, 여러분.
자, 둘, 셋.
화이팅!
<laughs>
이거 아니야?
아이씨.
아유.
자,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아, 이거
오케이 오케이.
그럼 지금까지 휘브였습니다.
휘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꼭 간다!
제 둘, 셋 화이팅이라니.
기다려.
곧가.